네, 어젯밤 한미 정상회담은 한미동맹의 지난 70년 성과를 함께 축하하고 새로운 70년을 준비하는 자리였습니다. 북한 핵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강화된 확장 억제 방안을 담은 워싱턴 선언도 채택했으며 양국 간 사이버 보안을 강화하는 방안도 합의 발표했습니다. 한미 양국이 이번에 핵무기 운영에 대한 정보 공유와 공동계획 메커니즘을 마련한 만큼 우리 국민들은 사실상 미국과 핵을 공유하면서 지내는 것처럼 느끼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1호 영업사원 윤 대통령의 세일즈 외교도 속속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방미 이틀 만에 MOU 23건 체결, 금액으로 총 59억 달러를 유치했습니다. 안보뿐만 아니라 경제 분야에서도 동맹이 한층 굳건해지는 기회로 만들어야 하며 속도감 있는 후속 조치로 실질적 성과를 내야 할 것입니다. 대통령은 국가 안보와 국익을 위해 밤낮없이 매진하고 계신데 민주당은 가짜뉴스와 저급한 공세를 쏟아내며 대통령 방미 흠집내기에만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정상 외교 중인 자국 지도자를 저토록 지독하게 비난하는 야당은 지구상에 없을 것입니다. 국익 훼손이며 누워서 침뱉기임을 모릅니까? 민주당의 묻지마 자해 공세 속내는 뻔합니다. 송영길 전 대표의 돈봉투 게이트, 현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에 대한 시선을 외부로 돌려보겠다는 꼼수라는 점을 우리 국민들은 꿰뚫어 보고 계십니다. 민주당은 더 이상 정상외교에 재를 뿌리지 말고 자중하기를 촉구합니다.